올해 수확한 익산 햇배가 대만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외수 시장만큼 내수 판매도 늘리기 위해 익산시가 신품종인 초록배 확대 사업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익산 금마면의 배농장. 굵게 뻗은 가지 끝으로 씨알 굵은 배가 한아름입니다. 배를 감싸고 있는 종이에는 캐나다, 대만, 하와이 같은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연간 생산량만 천육백여 톤. 이 중 사십 퍼센트가 넘는 양이 수출길에 오릅니다. 지난 십사 일 올해 수확한 햇배 십칠 톤이 대만으로 팔려나갔습니다. 시작 수출량이 십육 톤 정도였던 지난 이천십육 년과 비교해보더라도 상승 곡선을 타고 있습니다.
익산 원협에서 물류센터를 짓고 음, 공동 선별을 하니까 수출하기도 편하고 농사도 잘 짓고 이제 수출을 전에보다는 갈수록 많이 하는 편이죠.
올해는 대만을 시작으로 캐나다와 하와이 등으로 육백오십 톤 전량 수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내수 소비를 늘리는 일도 과제입니다. 시에서는 익산 배 브랜드 육성을 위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기존 배 품종과 달리 크기를 줄이고 초록색을 띠는 새 품종인 그린시스의 재배 면적을 넓히겠다는 것. 제수 과일로 인식이 강한 배를 한 손으로 먹을 수 있게 개량해 소비자에게 더 다가가겠다는 겁니다.
우리 그린시스는 품종 특성이 초록색 배예요. 전혀 색다르죠. 다른 배에 비해서 석과가 없어요. 석과. 과 크기는 어, 대과종이 아니고 중과종이에요. 중과종. 수출하기도 좋고 유통하기도 좋고 소비.
해외 시장을 사로잡은 익산 배는 국내에서도 그 경쟁력을 인정받기 위해 오늘도 무던히 익어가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뉴스 황성원입니다.